Schizophrenia, you give me schizophrenia. Wishing I had never handed you a heart that can't forgive you.
프로그램을 이제 아마존을 시작하면서 그리고 남극을 하면서 이제 고민을 하게 됐던 주제거든요. 환경이라는 게. 근데 하면서 느꼈던 거는 정말로 환경이 파괴되어 가고 있고 이거는 굉장히 큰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시청자들에게 좀 경각심을 알려야겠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죠. 프로그램을 하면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사실 죄의식이 좀 들기 시작을 했죠. 그래서 이제 저희도 특별하게 이런 것들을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텀블러 같은 걸 만들어서, 그러니까 아마존이 파괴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결국 목재가 있거든요. 우리가 정말로 일회용 컵 같은 걸 아낀다면 목재를 한 그루라도 덜 벨 거고요. 그런 것들이 결국에 지구상 반대편에 있는 아마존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회용 물건들을 사용할 때, 그리고 엘리베이터의 닫힘 버튼을 누를 때 그 전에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더 나아가서 굉장히 많은 환경에 대한 이슈들이 있거든요. 석유에 대한 이야기 같은 것도 있고요. 석유가 다 바닥날 경우에 남극에는 또 엄청난 석유가 분명히 있거든요. 지금 조약에 의해서 그런 것들을 탐사하거나 무슨 개발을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멀지 않은 미래에 분명히 석유가 바닥에 나면 남극이 개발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기 전에 대안 에너지 같은 거, 자연 친화적인 에너지를 훨씬 더 우리 삶에 끌어들일 수 있도록 우리가 이제 정부를 감시하기도 하고요, 돕기도 하면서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남극 갔을 때 동물들하고 소통이 가능했으면 아마 많은 얘기를 저희한테 해줬겠죠. 그 펭귄들이 사는 생태에 편한 지역은 인간들이 기지를 짓기에도 편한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기지 같은 것들을 지으면 사실 동물들 생태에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고요. 가끔씩 사고가 일어납니다. 배가 침몰하기도 하고 비행기가 추락하기도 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환경이 한번 파괴되면 그게 굉장히 또 오래 지속이 됩니다. 특히 기후변화로 인해서 날씨 지형이 바뀌면 펭귄들은 어느 날 갑자기 자기가 바다에서 생선을 행복하게 잡아 먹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서울시만한 엄청난 빙산이 그 앞을 가로막죠. 그건 이제 기후변화 때문에 이제 빙산이 녹아가는 거거든요. 그럴 경우에 이제 서식지에서부터 바다로 나갈 길이 막히기 때문에 많이 굶어 죽기도 하고요. 부족민들하고 했던 얘기는 이제 그겁니다. 부족민들은 우리가 도와줘야 된다고 보죠. 예를 들어서 아프리카의 원주민들과 코끼리들이 물이 없어서 그렇게 고생을 하는 이유는 결국 선진국들이 굉장히 많은 탄소가스를 내보냄으로써 오히려 피해를 보는 건 그들이거든요. 그리고 아마존에서 석유와 나무를 채취하고요. 그 다음에 엄청난 목장들을 짓기 위해서 아마존을 불태우고요. 그럼으로써 생태, 삶의 주거를 빼앗기는 것은 결국 아마존의 원주민들이고 아마존의 생명들이잖아요. 모든 것들은 문명인들 때문에 생겨난 일이라는 거죠. 남극에 갔을 때 사실 굉장히 그런 고민이 컸습니다. 왜냐하면은 분명히 그 안에는 엄청나게 많은 자원들이 숨겨져 있거든요. 모든 나라들이 이런 영유권을 이제 얻기 위해서 지금 기지를 계속 지어나가고 있고요. 기지를 짓는다는 말은 결국에 그 기지의 주변 땅은 그 나라의 귀속이 될 거거든요. 언젠가는요. 만약에 그런 것들, 그런 남극에 대해서 환경과 이런 걸 생각하면 인간이 들어가면 안 되죠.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지구의 그 남쪽 밑에 남극이 있고요. 아마존에 그렇게 드넓은 아마존 정글이 있다면 그거를 만들어 놓은 이유가 있다라는 거죠. 그거는 사실 지구라는 걸 위해서 만들어진 거거든요. 지구가 생존을 하기 위해서요. 하지만 한국이 과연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 다른 나라들이 그렇게 앞서 나갈 때, 아, 우리는 환경 때문에 안 된다라고 하고 남극에서 아무런 것도 하지 않는다면 그게 꼭 우리 또 대한민국의 후손들을 위해서 그게 올바른 것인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정말 환경에 대한 그런 두려움 때문에 아무런 개발을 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과연 이게 지속 가능한 개발이라는 게 가능할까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드는 생각 그거예요. 어쨌든 우리는 지구를 빌려 쓰는 거잖아요. 결국 후손들에게서부터 빌려 쓰는 거잖아요. 후손들을 생각하기 때문에 난개발이 돼서는 안 된다는 거죠. 정말로 고민하고 체계적으로 우리가 딱 우리에게 주어진 양만큼만 개발을 해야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다시 되돌릴 수가 없기 때문이죠. 그 지속 가능한 개발을 통해서 수혜를 받는 건 늘 선진국이죠. 여태까지 쭉 그래왔고요. 항상 손해와 희생을 감수해야 되는 거는 결국 후진국들이잖아요. 기본적으로 그런 수혜를 나눠야 된다는, 그 후진국들과 함께 그런 것도 수혜를 나눠야 된다는 생각을 물론 해야 되고요. 아마존은 브라질 게 아니죠. 이제 전 지구적인 거거든요. 이것들을 개발할 때 전 세계가 같이 이제 머리를 맞대고 생각을 해야 될 거죠. 사실 굉장히 큰 부담이 돼요. 나는 과연 환경에 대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봤을 때 모범이 될 만한 행동을 하고 있느냐라고 고민이 되고요. 그런 게 자극이 되어가고 있거든요. 지구상의 대부분의 민물은 남극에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물이 부족하죠. 한 150일 가까이 이제 야외에서 황제 펭귄 촬영을 할 때 물이 없어서 너무나 고통을 받았었어요.
저희가 가져가는 물은 다 얼어버리죠. 가져가는 사이에. 그러니까 그 물을 난로에다가 힘들게 녹이면서 그거 갖고 밥을 먹고 식기를 세척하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놀란 건 한 2, 3리터 정도로 하루 이틀 정도로 버틸 수 있을 정도로 3명이서 그걸 아끼려면 아낄 수 있는데 그 아끼지 못하는 이유는 아무런 무의식적으로 너무나 싼 자원이고 너무나 공짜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게 귀하다는 생각을 못하기 때문이죠. 그런 것들은 끊임없이 리마인드하고, 정보를 공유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큰 주제로만 했잖아요. 북극, 아마존, 아프리카 이런 큰 주제로만 했으니까는 이제 국내로 눈을 돌려야 할 때가 맞는 것 같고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팀원들이 계속 고민하고요. 좋은 다큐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마존에서 가장 기억에 나는 사람이 두 명인데요. 첫 번째는 모닌이라고 조에족 최고의 사냥꾼이고요. 또 한 명은 야물루라고 와우라족의 얼마 전에 성인식을 마친 한 14살의 소녀인데요. 모닌의 세 부인 중에 지금 첫째 부인이 그때 만삭이었거든요. 다시 한번 가서 만나서 그 만삭의 부인이 건강한 아기를 낳았는지, 이 세 부인과 함께 이 아기와 모닌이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가보려고 합니다. 한 늦어도 한 5년 안에 가서 한번 만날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그때 몰라보고 활로 위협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그 야물루 너무나 이뻤거든요. 하는 행동도 너무나 이뻤고요. 그 정글에서 굉장히 열심히 살아가는 모습도 보기 좋았는데 사실 도시로 되게 나가고 싶어 했잖아요. 그 본인의 선택이지만 저는 밀림에서 정말 가족들과 함께 행복하게 살길 바라지만 혹시 도시로 나갔더라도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펭귄과는 소통이 잘 되지 않아가지고요. 이게 대화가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인간들이 한 행동으로 인해서, 그러니까 기후변화가 왜 생기는지 사실 왜 남극이 서쪽이 따뜻해지는지는 알 수는 없거든요. 아직까지 밝혀진 건 없으니까요. 하지만 인간이 기후변화를 가속화시킨다는 건 과학자들이 인정을 하는 부분이고요. 그런 면에서 남극에서 가장 고생하는 것들은 펭귄들이죠. 추워야 할 때 추워야 되고 따뜻해져야 할 때 따뜻해지는데, 추워야 할 때 따뜻해지고 따뜻해져야 되는데 춥기 때문에 살아가기가 힘들겠죠. 그 배처바이지 섬에서는 1800마리가 새끼가 나왔는데 그중에 8마리만이 작년에 살아서 바다로 돌아갔거든요. 이러한 인간들의 행동으로 인해서 더 이상 펭귄들이 상처받지 않기를 바라고요. 언젠가 또 장보기지가 남극에 세워지면 그때 가서도 한번 볼 수도 있겠죠.